안녕하세요. 대한민국 detailing의 중심 네미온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의 결과물은?
Lick the moons, catch them stars in the night. Every superpower that is yours will be mine. I'll be that it girl, a pouting mouth, crossing the line. You seem like you're the ruler of TikTok when you rock. Oh, how can you seem
오늘 영상에서는 앞서 본 것처럼 내 차에 눈부신 광을 만드는 방법과 제품을 공개하려고 하는데요. 이처럼 눈부신 광을 만드는 가장 쉬운 방법은 무엇일까요? 모두들 잘 알고 있는 물왁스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은 여기에 레이어링이라는 디테일링 기법을 가미해 물왁스의 성능을 최대치까지 끌어올려 보다 더 나은 광과 퍼포먼스를 여러분들과 함께 얻어보겠습니다. 우선 레이어링의 사전적 의미를 살펴보면 겹쳐 입기, 겹겹이 놓다 등으로 정의되는데요. 그럼 우리 세차 detailing에서 접목해보면 물왁스를 겹바르다, 덧바르다로 이해하시면 간단합니다. 그럼 이런 레이어링이 주는 이점은 무엇일까요? 첫째, 덧바름으로써 빠진 곳 없이 꼼꼼히 작업이 된다는 점. 둘째, 더 강력한 코팅층이 형성될 수 있다는 점. 셋째, 덧바를 때 사용한 제품에 따라 광과 퍼포먼스를 커스텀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레이어링은 각각의 겹바르는 제품의 궁합이 굉장히 중요하고 제품의 궁합을 개개인이 직접 경험하며 데이터를 축적하는 것은 사실상 쉽지 않습니다. 이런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 최근 불스원에서는 레이어링에 최적화된 물왁스 이 종을 출시했습니다. 그 제품은 바로 루나틱폴리시 더 루나왁스와 루나틱폴리시 슬릭폴 왁스입니다. 앞서 인트로에서 보신 제 차의 광과 퍼포먼스도 해당 제품으로 직접 레이어링한 결과물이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루나틱폴리시 이 종 더 루나왁스와 슬릭폴 왁스 레이어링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해당 제품을 사용하기 전 깔끔하게 세차해 건조까지는 필수 중에 필수입니다. 기초 중에 기초죠.
How can you seem like you're women don't win? I do the same, I'm a sinner. I do the same, I'm a sinner. I do the same, I'm a sinner. A women don't win. I do the same, I'm a sinner.
건조까지 마쳤다면 우선 더 루나 왁스부터 작업을 시작합니다. 레이어링에는 제품 사용 순서가 매우 중요한데요. 더 루나 왁스를 먼저 사용하는 이유는 유리계 폴리머 성분이 도장면에 단단하게 결합해 코팅층의 베이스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보통 레이어링 할 때 강한 지속성을 가진 제품을 가장 먼저 사용해 밑에 까는 것이 기본 중에 기본이기도 하고요. 사용 방법은 중형차 도어 한 판 기준 이 회에서 삼 회 정도 분사하면 적당하더라고요. 뿌리면 바로 올라오는 포도향도 매력적이고 작업할 때 뒤집어서 분사가 가능한 삼백육십 도 건 트리거도 저에게는 편리하게 다가왔습니다. 분사 후 바로 닦아주시고요. 닦을 때에도 잔사 없이 깔끔하게 마무리되었습니다. 작업성은 충분히 구십 점 이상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작업 후 완전 경화까지는 여덟 시간 동안 물과의 접촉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제가 테스트한 결과 작업 직후에도 바로 좋은 발수력이 생기며 도장면 보호가 시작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Small city thinking, I get why you left. Small-minded people sure know how to drink. I came to the party,
그럼 레이어링, 겹바르기 전 루나왁스의 발수력을 살펴보겠습니다.
'cause now the joke's on me. I didn't come here just so I could watch you make a mess. I didn't come here to ugly cry in my favorite dress. So what the hell were you thinking then when you kissed your lips? Now I'm kinda glad you did.
자, 이렇게 도장면과 딱 접촉해 더 루나왁스가 코팅층의 베이스 역할을 하고 있음을 확인했고요. 이 위에 루나틱폴리시 슬릭폴 왁스를 레이어링 해주겠습니다. 보통 레이어링 할 때 위에 덧바르는 왁스는 가장 밑에 시공한 왁스를 상호 보완해 줄 수 있는 제품으로 시공하는 것이 보편적인데요. 즉 슬릭폴 왁스는 뛰어난 slick감, 부드러움이 장점인 왁스임에 밑에 시공한 더 루나 왁스를 상호 보완해주는 역할을 충분히 수행하기에 레이어링 덧바르기에 적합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슬릭폴 왁스를 레이어링 할 때에는 더 루나 왁스를 시공 후 최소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 더 루나 왁스가 안정될 수 있는 시간이 지난 후 진행해야 됩니다. 따라서 세차장에서 더 루나 왁스를 시공 후 집에 도착해서 잠시 쉬었다가 세차할 때 사용한 드라잉 타월 혹은 부드러운 양털 먼지털이로 혹시 모르게 쌓였을 먼지를 가볍게 스치듯 걷어내고 슬릭폴 왁스를 시공하면 타이밍이 딱 맞겠네요. 아니면 더 루나 왁스를 시공 후 다음번 세차를 진행할 때 슬릭폴 왁스를 레이어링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슬릭폴 왁스 작업 방법은 중형차 기준 도어 한 판에 이 회에서 삼 회 분사 후 바로 닦아주시면 됩니다. 제 개인적인 경험으로는 더 루나 왁스보다 슬릭폴 왁스를 사용할 때 분사량을 조금 더 늘려주면 slick감, 발수 퍼포먼스 등에 더 도움이 되더라고요.
아무튼 슬릭폴 왁스는 타월로 닦아 지나갈 때부터 부들부들한 느낌이 손으로 바로 전달이 될 정도로 slick감은 거의 만점을 줄 수 있는 제품입니다. 거기에 발수력도 슬릭폴 왁스 단독으로 사용해도 충분할 정도임을 확인했습니다. 일반적으로 slick감이 좋은 물왁스는 발수력이 떨어지는 것이 디테일링 학계의 정설이었는데 이 슬릭폴 왁스는 완전히 그 경계를 뛰어넘어 전통적인 quick detailer들을 실직자로 만들어버렸네요. 그리고 사용할 때 느껴지는 달콤한 바나나 향은 갬성 저격이고 건식, 습식 모두 사용 가능함에 더루나왁스 이외의 제품 위에 레이어링 할 때에도 편리하게 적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슬릭폴 왁스를 사용하면서 개인적으로 가장 궁금했던 점은 slick감의 지속력입니다. 슬릭폴 왁스가 slick감 최상위 등급은 분명했지만 이 slick감이 신기루처럼 없어진다, 그럼 의미가 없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 직접 실험해 보았습니다. 실제로 차에 직접 시공해 주행하면서 오는 모든 요인들이 포함된 현실적인 테스트입니다. 더루나왁스 위에 슬릭폴 왁스를 레이어링 했고요. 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 후 바로 slick감을 느껴보았습니다. 제 차량 본닛의 열은 상당하고 장거리 주행도 했기에 더루나왁스가 현실적으로 열에 얼마나 잘 버티느냐를 확인할 수 있겠네요. 시공 직후보다는 slick감이 약 십 퍼센트 정도 소멸한 느낌이지만 매우 뛰어난 정도로 잘 유지되고 있었습니다. 그럼 세차 후 slick감이 씻겨 내려가지는 않을까 테스트해보았습니다. 중성 카샴푸로 미트질 후 헹궈보고 slick감을 느껴보고 이렇게 오 회 정도를 반복해보았습니다. 오 회가 지나도 slick감은 잘 유지가 되었습니다.
'Cause now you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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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dore me, adore me.
이로써 더 루나왁스의 slick감은 충분한 기간 유지된다고 결론을 내릴 수 있겠네요. 자, 그럼 루나틱폴리시 더 루나왁스와 슬릭폴 왁스의 주관적인 결론입니다. 두 제품 모두 단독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 분명 각각의 장점이 있는 제품입니다. 즉 더 루나왁스는 미트질 천삼백 회까지 버티는 강한 내구성과 뛰어난 발수력으로 그 가치가 있는 제품이고, 슬릭폴 왁스는 단순함을 넘어서 그 이상의 slick감을 필두로 준수한 발수력까지 갖추어 그 어떤 제품 위에 layering top coat로 사용하기에 안정적인 제품입니다. 그럼 더 루나왁스와 슬릭폴 왁스를 레이어링 했을 때의 느낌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불스원 연구소에서는 레이어링 시 더욱 견고한 코팅층을 형성한다고 다양한 자료와 함께 저에게 어필을 했는데요. 이는 당연한 레이어링의 장점이라 그냥 당연하게 받아들였고요. 개인적으로는 레이어링 할 때 그 광이 무척 마음에 들더라고요. 더 루나왁스가 약간 묵직한 느낌을 담당하며 밑에 깔아주고 그 위에 슬릭폴 왁스의 샤이니함이 더해지니 레이어링 했을 때만의 두께감 있고 맑은 광을 충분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대기업에서 디테일링 매니아들만 알고 즐기던 감성적인 레이어링의 영역까지 파고들어 많은 소비자들이 편하게 레이어링을 즐길 수 있게 보급하는 모습을 보자니 세차용품 시장이 많이 발전했구나 라고 다시 한번 느껴지네요. 그럼 여러분들도 이 봄날 나만의 감성적인 레이어링 조합을 만들어 보는 것이 어떨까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네미온은 다음에도 즐거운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Adore me.
Go on. Adore me, adore me, adore me.
자, 한번, 한번 탈까요?
어. 됐어.
그럼 사월 세차용품 퍼드려요 이벤트 공지입니다. 이번 리뷰 영상 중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을 이유와 함께 댓글로 작성해주세요. 그럼 네미온이 총 십 분을 선정해 더루나왁스 또는 슬릭폴 왁스를 보내드리겠습니다.